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중요한 결정과 도전의 기회가 많을 시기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호랑이띠 분들의 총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업무에서는 도전적인 과제가 주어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주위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싱글들에게는 흥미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으며 커플들에게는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좋으며 신중한 투자로 재정적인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조심해야 하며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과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큰 재물운이 들어오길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주위의 호랑이띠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큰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입니다. 무인년 이십칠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학업에서 중요한 도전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업적으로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노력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으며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무난하지만 큰 지출을 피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월 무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구월 이일, 십일, 이십일일, 삼십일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입니다. 병인년 삼십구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커리어에서 중요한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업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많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좋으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조심해야 하며 과로하지 않도록 스케줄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월 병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구월 오일, 십이일, 이십이일, 이십팔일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입니다. 갑인년 오십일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도전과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업무에서의 성과가 기대되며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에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평온한 시기이며 기존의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조심해야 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월 갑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구월 사일, 십삼일, 이십삼일, 삼십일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입니다. 임인년 육십삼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해질 것이며 가까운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좋으며 예상치 못한 재정적 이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월 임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구월 삼일, 십일일, 이십일, 이십칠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입니다. 경인년 칠십오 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현재의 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일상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무난하며 큰 지출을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조심해야 하며 정기적인 건강 체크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월 경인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구월 육일, 십사일, 이십사일, 이십구일입니다. 이번 구월 호랑이띠 분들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신중한 판단과 계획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건강과 재정관리에 주의를 기울여 안정적이고 성취감 있는 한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운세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